올해만 우리가 7월 둘째 주일로 지킵니다만 우리 교회의 7월 첫째 주일은 상당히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날입니다. 먼저 한국교회가 맥추 감사주일로 지키는 절기지요. 다음으로 우리 교회 설립을 기념하는 감사주일이기도 합니다. 또 별것 아니지만 제가 부임한 날이기도 합니다. 아마 우리 당회가 생각을 많이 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 혼자 해봐요. 맥추 감사주일은 유월절 초막절과 함께 이스라엘이 지킨 구약의 3대 절기 중에 하나인 맥추절을 계승하는 날입니다. 우리 삶의 주인으로서 우리 삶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날이 맥추절입니다. 교회 설립 기념주일의 의미도 여느 교회와 다릅니다. 교회 70년자 서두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성산교회는 1947년 신사참배를 반대하고 성경적인 신앙을 바탕으로 설립된 교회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전투적인 신앙을 토대로 세워진 교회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말이 뭐냐? 전투적인 신앙이죠. 우리 교회는 70, 80년대 산업화로 도시로 몰려든 이들을 위로하기 위해 세워진 대부분의 교회들과는 달리 진리의 말씀을 고수하고 지키는 이 전투적인 신앙 위에서 세워졌다는 거예요. 믿음에 있어서는 한치의 양보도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는 우리가 좌고우면하지 않겠다는 거죠. 이 모든 게 어디에 담겨 있느냐? 성산교회라고 하는 이름 속에 담겨 있습니다. 70년사 49쪽에 보면 1947년 첫 주일에 현 일신기독병원인 부산 일신부인병원 기숙사를 빌려서 첫 예배를 드린 게 우리 교회의 모태입니다. 교회가 일정 정도 형태를 갖추었을 때 노회가 교회 이름을 항북교회라 그렇게 하라고 권고를 합니다. 이때 교회를 이끌었던 30대 전후의 집사님들이 신사참배를 한 대표적인 인물이 항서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인데, 우리 교회가 항북교회가 되면 우리 교회도 신사참배를 했다는 오명을 쓸 수 있으니 우리는 그 이름으로 할 수가 없다라고 결의를 해요. 그리고 지은 이름이 뭐냐? 성산교회입니다. 시편 99편 9절을 토대로 이름을 정한 거예요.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니라. 이 성산이 뭐냐? 거룩한 산이요, 하나님 계신 곳이요.
그 자리에, 그러니까 이 결정을 했던 그 자리에 제가 직접 만난 두 분이 젊은이로 계셨는데, 한 분이 고 정분순 권사님이고 다른 한 분이 안세재 집사님입니다. 요양원에 계셨던 고 정분순 권사님을 제가 배웠을 때 그분이 했던 첫 마디가 뭐냐 하면, 목사님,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젊고 좋은 목사님 오셨으니 교회 설립의 초심을 잘 이어가 주십시오. 사실은 제가 그때 그 말의 의미를 잘 몰랐어요. 제가 뭐 이 교회 역사를 깊이 아는 것도 아니었고, 그런데 그 이후에 제가 70년사를 꼼꼼하게 보면서 교회 설립의 초심을 잘 지켜달라. 여러분, 정말 무서운 말이에요, 그게. 그리고 저에게 다음 세대를 건강하게 세워달라는 말씀을 유언처럼 하셨습니다. 마지막까지 가지고 계셨던 재산을 유족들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헌금을 하셨는데 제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고 정분순 권사님의 뜻이었다 그랬습니다. 안세재 집사님은 해운대와 덕천동에 있는 건물을 교회에 기부를 하셨습니다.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상반기, 하반기 두 번에 걸쳐서 교내에 장학금을 지급하고 다음 세대를 우리가 세우고 있습니다. 제가 집사님께 두어 번 심방을 갔는데 90이 넘으신 나이에 찬송을 부를 때 박수를 치면서 어린아이처럼 좋아하세요. 73년을 함께하고 계신 1세대 성도입니다. 우리 교회는 설립 취지가 이렇게 여느 교회와 다릅니다. 그리고 지나온 역사도 좀 다릅니다. 우리가 책으로만 배웠던 한상동 목사님도 여러분 여기와 관련이 되어 있고, 더 책으로 배웠던 박윤선 박사님이 여기 이 강단에서 설교를 하셨습니다. 가끔씩 가끔씩 제가 그 생각을 합니다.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이 설교했던 그 자리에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서 있는 게 죄송스럽기도 합니다. 알고 있습니까? 우리 성산교회가 그런 교회입니다. 멋지고 당당하고 하나님 사랑했던 사람들이 가득했던 교회, 아니 한국교회가 존경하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었던 교회. 제가 직접 이름을 거명하긴 좀 그렇습니다만 지금도 우리 교단에서 큰일 많이 하신 장로님이 원로 장로님으로 그대로 우리 교회에 계세요. 신대원 건물도 만드시고 우리 교단을 위해서 얼마나 큰 일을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우리 성산교회가 그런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신앙의 정체성이 모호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옳고 그름의 혼란을 가지는 시대에 하나님께 분명한 믿음의 길을 보이기 위해서 우리 성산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제가 성산교회 담임 목사로 온 것도 이 연장선상에 있지요. 하나님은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 잘 믿어서 하나님 믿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기를 원하세요. 2년 전 제가 이 강단에 섰을 때 7월 첫째 주일, 여러분 설교 제목이 뭔 줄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을 잘 믿읍시다 그랬습니다. 아마 어떤 성도님들을 웃었을 수도 있습니다. 저 목사가 우리 교회 역사나 알고 하는 소린가? 우리만큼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께로 다가가는 교회가 어디 있을까? 아마 그랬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성산교회를 잘은 몰랐지만 조금 알았습니다. 부산에서 성산교회가 하나님 잘 믿으면 그 부산 땅에 희망과 복음이 될 것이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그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정말 잘 믿었으면 좋겠다. 다른 하나는 하나님 잘 믿고 바라보면 내가 너희의 인생길 책임져 주겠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 셋에 더하여 지난 2년 동안 진행했던 리모델링에 대한 감사도 있습니다. 지하 식당도, 우리가 본관도, 지붕도, 우리 교육관 1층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관 1층을 오늘 우리가 리모델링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럼 목사님, 교육관 2층부터는 안 합니까? 안 하려고 그래요. 조금씩만 고치려고. 많이 고쳐도 표가 안 나요, 저쪽은요. 네, 폼이 안 나는데 너무 희생할 필요는 없잖아요. 지난주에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데 어떤 성도님이 와서 그래요. 목사님, 이제 우리 교회 됐습니다. 이만하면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리모델링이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포로로 잡혀가서 그곳에서 부명의 권세를 얻어 남부럽지 않게 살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의 이름을 느헤미야라고 합니다. 이방 땅에서 정말 열심히 살아서 부와 명예와 권세를 얻었어요. 왕의 곁에서 장관을 했으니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오매불망 그 성만 그리워합니다. 왕이 그의 얼굴을 보니 수색이 가득했고 무슨 일이 있느냐 물었더니 내 고향 내 땅 예루살렘이 무너졌다 그러면서 나를 그곳에 보내달라고 그럽니다. 왕이 어떻게 보내주겠어요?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리고 믿을 만한 사람인데, 그래도 계속 고집을 부리니까 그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줍니다. 그는 돌아가서 자신이 가진 지혜와 능력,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걸 다해서 성벽을 재건합니다.
수많은 음해와 비방을 이기고 성벽을 재건한 날 모든 백성을 수문 앞 광장으로 부릅니다. 으리으리하게 건축된 그 수문 앞 광장에 불러놓고는 학사 에스라에게 성경을 읽게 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 말씀을 듣게 합니다. 수십 년 만에 말씀을 듣던 성도들이 울어요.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그랬어요. 그 눈물이 죄의 자복으로 이어집니다. 그달 스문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속국입니다. 그 나라 사람들하고 교제 안 하면 못 먹고 사는 거예요. 우리같이 주권을 가지고 있는 민족이 아니에요. 그러니 그 사람들과 잘 지내야 되는데 그 사람들과 절교를 했어요. 우리가 잘못 살았구나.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게 살았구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 건물 지어놓은 것이 무슨 의미가 있나? 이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한 게 무슨 의미가 있나? 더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리모델링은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입니다. 영적 회복의 시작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달려갈 출발점이요. 그래서 저도 지난 2년 동안 해오던 주제 설교를 뒤로 하고 다음 주일부터 사도행전 강해를 하려고 합니다. 교회가 어떤 곳인지, 하나님이 교회를 통하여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 영광 가운데 서는 것이 무엇인지, 맥추감사주일도 교회 설립 기념주일도 저의 부임도 리모델링 감사도 모두 좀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신앙의 성숙을 도모하고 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의 주인공이 되고 믿음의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로, 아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로 나아가야 돼요. 피 묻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가 살고 교회가 세워지는 유일한 희망이요 생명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의 구원자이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유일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자가 위에 예수님은 무죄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오늘 대화는 일련의 규칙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어떤 주제를 강조하기 위해 사용하는 표현법이 하나 있습니다. 처음에 하고 싶은 말하고 제일 끝에다가 하고, 그 다음 하고 싶은 말을 하고 그 다음에 하고, 그리고 제일 중앙에 정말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예요. 이걸 대구법이라고 하고 쉽게 얘기하면 샌드위치 구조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35절에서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그러죠. 이와 대꾸를 이루는 것이 39절의 그리스도입니다. 이 두 사이에 군병들이 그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고, 누가는 의도적으로 38절에 예수님의 죄명이 쓰인 팻말의 내용을 기록하는데 그게 유대인의 왕이에요. 자, 보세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유대인의 왕, 유대인의 왕. 그럼 이제 중간에 뭐가 들어갈까요? 그 중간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게 들어가요. 그러니 예수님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거예요. 누가복음 9장 35절은 이걸 이렇게 말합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구름 속에서 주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그는 내 아들이다. 오늘 본문에 다른 한편 강도가 이걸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종합하면 예수님은 무죄한 하나님의 아들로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은 한 번에 예배 때 몇 번 하라고요? 몇 번요? 네 번은 해줘야 돼요. 근데 오늘은 아멘 할 게 많아요. 왜 많으냐? 기본에 대한 문제거든요. 근데 목사님, 나는 뭐 잠이 오니까 네 번은 좀 어렵겠는데 시작할 때 그냥 달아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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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고 부으시네. 오늘은 정말 아멘이 필요한 것들이. 두 번째, 십자가 위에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로 예언된 메시아예요. 그런데 사실 오늘 본문에 그 메시아의 모습이 메시아답지가 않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 정통했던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내가 성경도 보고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살아봐도 당신은 절대 메시아가 될 수가 없다, 그런 거예요. 이방 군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유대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모습을 재미있게 보면서 희화화했어요. 자신을 구원자라고 하면서 자신의 죽음에 아무 손도 쓰지 못한 채 허망하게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는 예수님의 모습이 그렇게 한심스러웠던 거예요.
이렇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은 메시아와는 무관해 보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역설적이게도 십자가를 지고 사람들에게 조롱당한 그 모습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걸 보여줍니다. 이사야 53장이요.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자기 앞가름도 못하면서 신성을 모독한다고 여긴 이들의 경멸, 그것이 도리어 예수님이 죄인을 위해 고난당하는 메시아라는 걸 보여준다는 거예요. 무죄하고 온 우주의 통치자이신 예수님이 한낱 인간에게 멸시와 조롱을 당했어요. 사실은 멸시당할 일도 없고 조롱당할 일도 없는데 왜 예수님이 그 조롱을 다 당하셨을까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요. 이것이 갈보리 언덕 위에 세워진 예수님의 세 번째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와 그때 들려온 6시간의 신음소리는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들이 흘려야 될 피고 죄인들이 쏟아내어야 될 신음소리요. 그런데 주님이 보니까 이 인간이라는 것이 신음소리를 안 해요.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자기 뜻대로 살고 저렇게 뒀다가는 저 인생들이 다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이 대신 신음하시고 대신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을 대속의 죽음이라 그러는 겁니다. 극형에 해당하는 십자가형으로 이제 영원한 죽음의 문지방을 넘어서려고 했던 다른 강도가 이 엄청난 비밀을 깨달아요. 보세요. 6시간 동안 같이 있었잖아요. 예수님의 신음소리도 들었고 예수님이 고통하는 소리도 들었어요. 그러니 다 들었단 말이에요. 6시간 동안 듣고 나서 보니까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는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 한 말이 전부 사실이라는 걸 깨달은 겁니다. 그리고 꺼져가는 유한한 생명의 끝자락에서 영원한 생명줄을 부여잡습니다. 잡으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시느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십자가 위에서 당하신 모욕과 경멸로 인한 죽음의 끝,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되었던 것인 줄로 믿습니다. 두 강도가 있었잖아요. 여러분, 십자가가 얼마나 재밌는 줄 압니까? 한편 강도는요, 더 살고 싶었어요. 이 세상에서 더 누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조롱하잖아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한번 일어나 봐. 그리고 일어나서 네가 살 수 있으면 나도 한번 살려봐. 그렇게 해요. 근데 한편 강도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 주님, 그냥 주님 나라 임하실 때 나도 조금만 좀 생각해 주면 안 될까요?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 얻기를 원했던 한평강도는 이 땅에서도 죽고 영원한 생명도 잊어버렸어요. 그러나 이 땅의 생명을 뒤로하고 영원한 생명을 갈구했던 다른 평강도는 영원한 천국 주님 품에서 영원한 안식을 얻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여러분, 주님은 안 살아도 돼요. 혼자 사셔도 다 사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왜 사셨느냐? 우리에게 부활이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 주님이 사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 주님이 살아나셨으므로 우리도 주님 안에 있으면 영원한 생명 가지는 줄로 믿습니다. 죽음이 아닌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기쁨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그분이 남겨놓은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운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한결같은 이 부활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18세기 영국의 대각성과 미국의 부흥운동을 주도한 사람들 가운데 조지 휘필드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죽음이 임박할 때요, 건강이 말이 아니었어요. 설교를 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잠자리에 들면 언제나 새벽에 일어나서 숨을 헐떡였어요. 왜요? 죽을 것 같았어요. 진짜 죽을 만큼 숨을 헐떡였어요. 옆에서 안타까움으로 지켜보며 그를 사랑했던 사람들이 이제 설교를 멈추고 평안한 안식을 준비하라고 권고했을 때 그는 나는 녹슬어 없어지기보다 닳아서 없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설교를 했어요. 그가 이 땅에서 행한 마지막 설교의 한 부분이 이렇습니다. 나는 나를 위해 예비된 안식으로 갑니다. 오, 생각만 해도 거룩합니다. 나는 곧 시간도 나이도 고통도 슬픔도 알지 못하는 세계에 있게 될 것입니다. 내 육신은 쇠하나 영혼은 영원히 거합니다. 나는 얼마나 기꺼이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위해 살려 했는지, 그러나 나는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살기 위해 죽습니다. 여러분, 휘필드는 이 땅에 살고 싶었어요. 오래 살고 싶었어요. 이 땅에서 정말 살 수 있는 만큼 살고 싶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위해 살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살기 위해 죽는다 그랬어요. 이 땅에 사는 것도 그리스도요, 죽음도 그리스도요. 주님과 함께 누리는 행복한 인생 살고 싶었어요. 이 설교를 하고 휘필드는 그 다음날 새벽 조용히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참으로 성공한 인생, 성공된 삶을 위해 갈보리 언덕이 십자가에 신음하고 계시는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의 은혜로 세상 이길 수 있고 이 땅에서 어떤 일 겪어도 믿음으로 이기며 주님께 집중하는 인생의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정말 잘 믿는 하나님의 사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십자가에 흘리신 보배로운 아들의 피를 통해 이 땅을 회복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며 영생 얻는 데 쓰임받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것을 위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당신의 몸 찢고 피 흘리신, 지금도 샘솟 솟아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한 십자가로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로 나아가서 해골같이 흉측한 자기의 모습을 보지 못한 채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며 경멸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의 아들을 죽이고 있는 유대 지도자들을 보면서 내가 혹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욕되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을 자기 욕망 성취의 도구로 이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돼요. 예수님을 찌르고 고통스럽게 하면서도 자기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서 예수님의 마지막 남은 옷 벗겨 히히덕거리는 그 군병들을 보면서 주님의 뜻과 전혀 무관하게 살면서 주님을 위해 산다고 말하며 다시 주님을 십자가로 내모르는 우리의 능청스러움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죄인으로 죽는 것이 마땅하면서도 자기가 죽어가고 있는 줄도 모른 채 예수님을 죄인이라 칭하는 한편 강도를 보면서 주님 앞에서 여전히 자신의 주장과 생각을 관철시키려는 완고한 모습으로 서 있는 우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멋지게 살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주님에게 내어놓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현실 가운데 힘들 때 있지요. 지칠 때 있지요. 불안하고 초조하고 세상 앞에 한없이 작아질 때가 있습니다. 비틀거릴 때도 있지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묵상하고 주님의 십자가가 서 있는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야 돼요. 그곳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치욕과 모욕당하며 묵묵히 나를 위해 견디신 그 주님의 사랑을 경험을 하면 우리가 이 세상 어떤 풍파, 어떤 고난 닥쳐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거기 그곳에 서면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주님의 따뜻한 다정한 그 음성에 스산하고 을씨년스러운 바람이 부는 생명부재의 동산에 참 생명의 기쁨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외롭고 쓸쓸한 우리와 우리의 삶에 생명의 기쁨이 넘치도록 주님께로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며 우리 모두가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렸던 그 행복과 영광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